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평안을 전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도행전 10장 1절에서 16절까지 말씀입니다. 가이사랴에 고넬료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달리아 부대라 하는 군대 백부장이라. 그는 경건하여 온 집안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하루는 제 9시쯤 되어 환상 중에 밝히 보매 하나님의 사자가 들어와 이르되 고넬료야 하니 고넬료가 주목하여 보고 두려워 이르되 주여 무슨 일이니이까? 천사가 이르되 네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 기억하신 바가 되었으니 네가 지금 사람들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 그는 무두장이 시몬의 집에 유숙하니 그 집은 해변에 있다 하더라. 마침 말하던 천사가 떠나매 고넬료가 집안 하인들과 부하 가운데 경건한 사람 하나를 불러 이 일을 다 이루고 욥바로 보내니라. 이튿날 그들이 길을 가다가 그 성에 가까이 갔을 그때에 베드로가 기도하려고 지붕에 올라가니 그 시각은 제6시더라. 그가 시장하여 먹고자 하매 사람들이 준비할 때에 황홀한 중에 하늘이 열리며 한 그릇이 내려오는 것을 보니 큰 보자기 같고 네 귀를 땅에 메어 드리웠더라. 그 안에는 땅에 있는 각종 네 발 가진 짐승과 기는 것과 공중에 나는 것들이 있더라. 또 소리가 있으되 베드로야 일어나 잡아먹어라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그럴 수 없나이다. 속되고 깨끗하지 아니한 것을 내가 결코 먹지 아니하였나이다 한데 또 두 번째 소리가 있으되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 하지 말라 하더라. 이런 일이 세 번 있은 후 그 그릇이 곧 하늘로 올려져 가니라. 아멘. 초대교회 당시 유대인들은 이방인들과 함께 식사하지 않았습니다. 유대인들은 이방인들을 불결하게 여겼고 상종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은 오직 유대인에게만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유대인들은 이방인들을 차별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차별 없이 사랑하십니다. 고넬료는 가이사랴에 있는 로마 백부장이었습니다. 그는 경건하여 온 집안이 하나님을 경외했습니다. 그는 가난한 사람들을 많이 구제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항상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은 천사를 보내시어 고넬료의 구제를 칭찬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천사를 통해 욥바에 있는 베드로를 청해 말씀을 들으라고 명하셨습니다. 고넬료는 집안 하인들과 부하들 중에 경건한 사람 한 명을 베드로에게 보냈습니다.
고넬료는 하나님의 명을 신중하고 사려 깊게 받들었던 것입니다. 베드로는 욥바에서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베드로는 낮 12시쯤에 기도하고 있었는데 그는 매우 배가 고픈 상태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늘을 열고 큰 보자기 같은 것을 네 귀퉁이에 묶어 땅으로 내려 보내셨습니다. 베드로는 이때 하늘이 열리고 큰 보자기 같은 것이 네 귀퉁이가 묶여 땅으로 내려오는 환상을 보았습니다. 그 안에는 구약에서 먹지 못하게 한 온갖 짐승들이 가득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이것을 잡아먹으라고 명하셨습니다. 베드로는 속되고 깨끗하지 않은 것은 결코 먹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내가 깨끗하게 한 것을 내가 속되다고 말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베드로는 이방인을 차별했고 구원과 복음이 이방인에게는 상관이 없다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이 차별을 버리라고 말씀하신 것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배우는 것은 말씀에 순종하여 차별의 장벽을 허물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살면서 알게 모르게 차별을 하고 있습니다. 저 사람은 성격이 이상한 사람이야. 가까이 하지 말아야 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또 저 사람은 나랑 맞지를 않아. 가까이 할 필요가 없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생각은 사람을 차별하는 것입니다. 외모, 경제 여건, 출신 지역, 배움의 정도 등으로 심지어 신앙의 깊이로도 사람을 차별하지 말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차별을 싫어하시고 차별의 장벽을 허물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사랑으로 품고 사랑으로 함께 가십시다. 하나님께서는 차별을 싫어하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말씀에 순종하여 차별의 장벽을 허물겠습니다. 저희가 잘못 생각하여 차별하는 성향이 있다면 이것이 사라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이 말씀 붙잡고 승리하십시오.